십만 오천삼백삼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케이엔더블유입니다. 케이엔더블유, 은, 는 동사는 디스플레이 및 자동차 부품 소재 제조 전문 기업으로 경기도 파주와 대구, 멕시코, 중국, 베트남 등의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음. 다양한 규격의 초박형 고강도 글라스의 정교한 특수 표면 처리 기술을 바탕으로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 산업을 선도하고 있으며 세계 주요 자동차 생산 거점에 진출하고 있음. 매출 구성은 반도체 부품 소재, 반도체용 특수가스 등 육십팔 점 오오 퍼센트, 자동차 부품 소재, 자동차용 내장재 등 이십오 점 육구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전자부품 소재 및 자동차 부품 소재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 돈유로에 본사를 두고 있음. 대시 전자부품 소재의 주력 제품은 디스플레이용 blanket, 디오에프, 보호필름, 지엘피 모듈 등이며 자동차 부품 소재의 주력 제품은 주로 시트 내장재임. 대시 중국, 베트남의 해외 생산법인을 두고 있으며 주요 종속기업으로 케이엔더블유 매터리얼스, 플루오린 코리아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전자부품 부문의 부진에도 주력인 반도체용 특수가스의 수주 호조와 함께 자동차 내장재의 공급 확대 등으로 매출은 전년 대비 신장 대시 양호한 외형 성장의 영향으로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 기타 수지 저하에도 법인세 환급 및 중단 영업이익 반영 등으로 순이익률 크게 상승. 대시 전방 반도체 산업의 업황 부진이 예상되나 디램 및 낸드 공정 난이도 상승에 따른 특수가스의 수요 증가세와 자동차 산업의 생산 증가 등으로 외형 성장 이어갈 듯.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케이엔더블유의 시가총액은 천오백팔십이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케이엔더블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백육십구 위입니다. 케이엔더블유의 상장 주식수는 천육백육만 이십팔 주입니다. 케이엔더블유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케이엔더블유의 피이알은 구 점 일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 점 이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 점 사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사백팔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육천오백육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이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칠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사사 배, 육천팔백오십팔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칠십팔억 원, 칠십칠억 원, 백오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구십구억 원, 십억 원, 백팔십일억 원입니다. 케이엔더블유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팔십이 번지 공공 퍼센트 사인이고 유보율은 천이백십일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삼십육 점 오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 점 삼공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구십팔 점 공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사 점 오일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엔더블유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구천팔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이백오십 원보다 사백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육백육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케이엔더블유는 거래량 십사만 이천사백십 주가 거래되었으며